갈색 크레에게 빠떼루를 당하고 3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미국 아저씨는 빠떼루 사건 직후 갈색 크레를 노란 크레와 분리했습니다. 갈색 크레는 오늘도 뭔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노란 크레를 쳐다보고 있습니다. 아마도 노란 크레의 임신을 기대하는 듯 했죠. 하지만 3주가 지난 지금까지도 노란 크레의 뱃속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. 그저 미국 아재가 3일에 한 번씩 챙겨주는 영양만점 귀뚜라미 덕분에 삼겹살만 늘어갈 뿐이었죠. 미국 아재 역시 노란 크레의 임신을 기대한 듯 했지만 암컷이 배란이 와야 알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모르고 있던 아저씨였습니다. 노란 크레는 이제 더 이상 미국 아재가 무섭지 않습니다. 아재는 노랑이를 조심히 다루었고 언제나 사랑을 주었습니다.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좁은 사육장도 이제 오히려 안전하게 느껴집니다. 미국 아재를 만나기 전 매일 밤 목숨을 걸고 먹을 것을 구하러 온 정글을 돌아다니던 시절 리키에너스에게 잡아먹힐 뻔했던 일, 이제 기억에서 흐려져 갑니다. 어느 날 미국 아재는 노란 크레를 훨씬 넓은 사육장으로 옮겼습니다. 그 사육장은 마치 예전 뉴칼레도니아의 정글을 닮아 있었죠. 노란 크레는 이곳이 낯설지 않았습니다만 야생에서의 위험했던 일, 트라우마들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. 노란 크레는 새로운 사육장에서 행복할 수 있을까요?